비슷하죠?
진짜 써. <laughs> 네.
<laughs> 나무 뿌리 맛이에요?
나무 뿌리 같아요. 네.
맞아요! 이게 바로 한국의 파워입니다.
이거 바로 미국 파워입니다. <laughs>
예!
That's what's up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는 CLAB 걸즈의 PD 예은입니다.
저 미국에서 온 페리스입니다. 지금 한국에서 모델 활동하고 있어요.
오!
<laughs>
페리스 씨 혹시 홍삼이라고 들어보셨어요?
들어봤는데요. 근데 아직 먹어본 적 없어요. 그래서 이거 진짜 처음이에요.
오. 이제 홍삼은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애용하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.
네.
홍삼이 수삼을 쪄서 말린 인삼이라는 뜻이에요. <laughs> 뭔지 궁금하죠? 네.
오케이.
<laughs> 어때요?
<laughs> 그 사람 같아요.
<laughs> 뭐 사람 뭐요?
<laughs> 사진 보면 이거 머리, 몸, 다리. <laughs>
한국의 건강기능식품 매출액의 약 36%를 차지할 만큼 한국인들이 많이 챙겨 먹는 건강기능식품이거든요.
가끔 아침에 에너지 없어요, 저. 네, 그래서 아마 <laughs> 바이타민 필요할 것 같아요. 아니면 홍삼? <laughs>
<laughs> 저희가 페리스를 위해서 홍삼을 준비했습니다.
아,
<laughs> 짠! 네, 이 제품들은 로그네이처의 로그인 홍삼 라인 제품들입니다. 어때요?
오, 맛있다.
<laughs> 뭔가 많은 것 같죠?
<laughs> 네.
이게 이렇게 막 명절이나 저희는 부모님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많이 하거든요.
네.
꺼내볼까요? <laughs> 네.
이거도요? 아!
짠!
신기해요. Korea Red Ginseng Extract.
오, 예.
<laughs> English. <laughs>
<laughs> 이 케이스 어때요?
진짜 멋있어요.
<laughs>
엄청 luxurious 같은 느낌 있어요. 오, 럭셔리. 비싸요. <laughs> 그런 느낌 있어요. 오.
오, 와, 딱 봐도 뭔가 그런 비싸 보이는 느낌이 나네요.
많이 있네.
<laughs> 이거는 오, 오,
아, 이거 하나하나요? 진짜 많아요.
그렇죠. 진짜 많죠. 한국인들이 많이 챙겨 먹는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딱 간편하고 먹기 쉽게 가방에나 딱 들고 다니면서 그냥 똑 들어서 이렇게 쭉 빨아먹는 거예요.
네네. 오. 네. 와, 믹스 커피 같아요.
아, 네. <laughs> 맞아요. 그런 식으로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칙칙.
<laughs> 네.
맞아, 맞아.
아, 진짜 신기해요. 이건 좀 다른데요?
맞아요, 맞아요.
이거 뭐 안에 뭐?
이게 젤리예요, 젤리.
아, 젤리.
이거는 이렇게 젤리예요.
아, 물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이거 젤.
이건 젤리. 페리스가 이걸 되게 신기한 것 같아서.
너무 신기해요. 계속 이렇게 있어요. <laughs> 너무 신기해요.
<laughs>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짠. 오, 저도 이건 처음 먹어봐요. 오, 냄새 어때요? <laughs>
진짜 써요. <laughs> 와.
쓰죠?
근데 좀 맛있을 것 같아요.
진짜요?
네.
<laughs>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먹는 거예요.
건강한 냄새. 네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어때요?
괜찮아요.
생각보다 안 쓰죠? 그죠?
좀 젤리 같아요, 그냥.
그죠? 저 이거 처음 먹었는데 맛있네.
괜찮은데요? Not bad.
괜찮죠?
나 이거 먹을 수 있어, 매일매일.
그죠?
좀 맛있어요. <laughs>
먹을만 하죠?
생각보다 안 써요.
그죠?
엄청 안 써요. 와, 나 진짜 빨리 먹었어요. 나 여기까지 먹었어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나보다 잘 먹는데? <laughs> 와우. Good.
아마 아이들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
그죠? 합격.
맛있어요.
합격?
이거 좋아요. 네, 합격이에요.
이거 좋아요?
합격.
비슷하죠?
진짜 써. <laughs> 아니, 이거 안 비슷해요. 이거.
안 비슷해요?
Oh my god.
어때요? 써요?
<laughs> 맛 진짜 이상해요.
맛 이상해요?
뭐지? 아, 진짜 써요. It's so bitter.
아, 진짜요? 어떤 맛이에요?
그냥 뭐지? 뭐지? 나무 있죠?
네.
나무, 네. 나무 뿌리 같아요.
나무 뿌리 맛이에요?
네.
맞아요! <laughs> 그게 바로 그 맛이에요.
<laughs> 그런 맛이에요.
<laughs> 맞아요.
나무 뿌리.
표현 잘했는데요?
진짜 건강한 맛도 있어요.
응. 건강한 맛?
네. 아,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맛 있어요. 네.
저는 이상하게 여기서 약간 포도주 맛이 나거든요?
포도?
<laughs> 약간 와인 맛이 나요.
아니, 이상해요. <laughs> 와인 맛? 와인 맛?
왜요?
너 무슨 와인 맛 마시고 있어요? 이거 와인 맛 아니에요.
아니, 맛있는데?
와인 맛?
약간 달지 않아요?
아니요.
<laughs> 안 달아요?
완전 써요. 되게 와인 맛? <laughs> 뭐? 아마 되게 이상한 와인 마시고 있어요. 이거 와인 맛 하나도 없어요.
아, 진짜요?
되게 써요. 근데 다 먹었어요. 다.
아우, 짠!
네.
이거 어떨 것 같아요? 딱 봐도 강렬해 보이지 않아요?
엄청 <laughs> 엄청 쓸 것 같아요. 계속 더 쓸 것 같아요. 이거 한국 사람 먹을 때 무슨 효과 있어요?
제가 먹어본 바로는 확실히 홍삼을 챙겨 먹으면 피로한 게 좀 덜한 게 있어요.
오.
오늘 밤에 잠을 못 잘 수도 있어요. <laughs> 홍삼 먹어서 오늘 밤 <laughs> 커피보다 좋죠.
잠시만요. <laughs> 이건 커피예요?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여기 올 때 좀 피곤했었는데요.
네.
근데 이제 좀 몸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마 이거 때문에.
진짜요?
아마도?
아.
잘 몰라요. <laughs> 근데
몸살이나 감기 같은 것도 잘 안 걸리고 몸이 되게 건강해지거든요.
Oh, really? 와, 이거 겨울에 아마 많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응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저요.
네. 나갈까?
<laughs> No. 좀 더 써요.
그죠? 근데 먹을만 하죠?
아니, 저 이거 좀 더 나아요.
아, 이게 좀 더 나아요?
이거 진짜 써요.
아,
진짜 다 먹었어요, <laughs> 언니.
이게 바로 한국의 파워입니다. 잘 드시는데요?
이거 바로 미국 파워입니다. <laughs>
예!
That's what's up.
아!
<laughs> 저도 다 먹었어요, 저도.
예. 그럼 이 세 개 중에 가장 본인 스타일이 뭐예요?
<laughs> 이거요.
왜요? 이유?
옷도 비슷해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먹는 게 좀 더 재밌어요. 근데 좀 맛있을 것 같아요. 젤리니까. 네.
이 세 제품이 모두 전 연령, 모든 연령이 섭취가 가능한데 특히 이 25 플러스는 홍삼 농축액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이거는 갱년기 여성분들한테 완전 좋다고 강추합니다.
우리 부모님한테 줄 것 같아.
<laughs>
이거 있었으면 줄 거예요.
네. 네, 오늘은 이렇게 페리스와 함께 로그네이처의 홍삼 라인 제품들을 먹어봤는데요. 어땠어요, 페리스?
엄청 신기했어요. 그리고 좀 써요. <laughs> 그냥 써요. 엘링 써요. 엄청 써요. 근데 엄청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 언니 진짜 고마워요. <laughs>
여기 제품들을 구독자 이벤트로 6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.
오!
네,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서 확인을 해주시고요.
이 로그네이처의 모든 제품들은 100% 국산 제품들이고요. 이 제품들 모두 색소를 하나도 넣지 않았다고 해요. 부원료로 식물 농축액도 넣어서 몸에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다 식약처에서 기능을 인정받은 안전한 건강기능식품이에요.
네.
내추럴.
오케이.
오케이.
맞아요.
홍삼을 볼 때는 홍삼 농축액, 즉 진세노사이드의 함유량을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. 진세노사이드가 이 인삼에 들어있는 특이한 사포닌인데 암 예방이나 콜레스테롤 흡수 저해나 배출을 도와주고 비만 체질을 개선하는 등 몸에 진짜 좋아서 이 홍삼 먹는 이유가 이 진세노사이드를 먹기 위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숫자 써져 있는 브랜드를 처음 봤거든요. 그러니까 굉장히 로그네이처가 자사 제품에 자신감이 있다. <laughs> 이렇게 딱 7 플러스, 17 플러스, 25 플러스 딱 들어가 있다. 이걸 나타내는 거니까 굉장히 좀 믿음이 갔던 것 같아요.
홍삼 제품들을 진짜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엄청 좋았어요.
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
좋아요. 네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
Bye guys! <laughs>
<laughs>